여기가 제주이글루야. 와, 우주선처럼 생겼다. 넌 언제 왔어, 근데? 나는 곰돌이랑 악수! 악수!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<laughs> 그래, 그 노래 재밌네.
말 안 해? 네가 왜 거기서 나오냐고.
늘, 늘 반갑게 맞아주기 위해서 여기 서 있는 거야.
왜 반갑게 해주기 위해서 온 건데 왜 말을 안 하냐고.
아,
입술 막지 말고.
와, 진돗개도 있네. 해피야, 너무 가까이 가지 마.
돈 달라는 소린가? 오빠가 나를 완전 문이 어디지? 어, 이건가? 아니고.
우와!
이건가? 아니고. 또. 아, 하늘이다! 하늘이다!
오, 신기하다. 정말 천장일.
와, 신기하다! 엄청 신기해. 우주선이 나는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아. 어?
이제 한번 볼까?
아, 누워서 하늘을.
예!
야야야, 그, 거긴 올라가면 안 되지.
와, 문이 열리네. 우주선 안에 있는 것 같아.
안녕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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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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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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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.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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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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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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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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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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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. 내 맘을 받아줘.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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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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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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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내가 왔다. 나는 역사천자 김재민. 어, 여기는 우주선인가 봐. 여기는 문도 열리고 우리 집이랑 느낌이 달라요. 그 다음에 잘 때 하늘을 보면 별이 보일 거예요. 이불에 누우면 또 따뜻해요. 뭐?
해봐.
해볼까? 해볼까? 천장이 열린다.
자신 있게 소리 크게 해야지, 크게.
천장이 열린다!
<laughs> 와!
야!
오, 더 열어, 더, 더 열어.
당신이 이제 일어나서 비춰야지.
이게 끝이야. 열린다! 음, 지금은 별이 안 보이고요. 달은 보입니다. 이제 별이 보여요. 여기는 우주인 것 같아요. 상당히 목걸이가 무겁네요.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요? 아이, 자꾸. 해피랑 친해지고 싶. 꾸꾸꾸 네가 왜 거기서 나와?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
북극곰, 북극곰하고 씨름하는 거야?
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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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
다시 액션.
I'm going, going, going crazy. Yeah.
아, 제주이글루 제주다.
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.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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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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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